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사사기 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8절과 9절 제가 읽겠습니다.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오늘 말씀을 관찰해 보면 한 사람의 이름이 나오죠. 바락입니다. 바락. 이 사람은 사사 드보라부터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사람입니다. 어떤 명령입니까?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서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싸우라라는 명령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겠다라는 약속도 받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가면 됩니다. 다 준비해 놓은 거거든요. 근데 바락은 어떻게 합니까? 드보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전해준 사람을 바라봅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드보라가 이렇게 말하죠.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그리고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네가 이번 길에서 하나님께 준비하신 영광을 얻지 못한다. 네가 시스라의 군대 장관을 처리할 수 있는데 그 기회가 여인에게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조건을 달지 않는 것이 진정한 순종이구나. 오늘 메시지, 조건을 달지 않는 것이 진정한 순종이다. 그렇습니다. 진짜 순종은요, 무조건 순종입니다. 말씀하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거죠. 드보라가 함께 가면 나도 가고 함께 가지 않으면 나도 가지 않겠다.
이거는 순종이 아닙니다. 드보라가 함께 가건 가지 않건 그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드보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전한 사람이지 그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러나 바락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조건을 내세웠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광을 얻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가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게 된 거죠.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순종할 때는 무조건 순종하십시오. 이런저런 조건을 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대로 순종하십시오. 이때 하나님께 준비하신 예비하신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십시오. 오늘 적용기도 조건을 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무조건 순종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 가지 조건을 달지 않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